김자윤의 바이올린북, 오늘은 좀 특별하게 시작했는데요. 그건 바로 박지리라는 특별한 작가의 작품 세계를 조명해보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박지리 작가를 요절한 천재 작가에 초점을 맞출 수도 있겠지만요. 4부작으로 꾸며질 김자윤의 바이올린북 특집, 박지리 작가를 말한다에서는 우리 문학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놀라운 문학성을 보여준 작가의 작품에 더 주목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아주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박 작가의 작품 편집을 도맡았던 사계절의 김태희 편집팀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든 작품에는 첫 번째 독자가 있다고들 말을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편집장님께서는 박지리 작가가 쓴 모든 책의 첫 번째 독자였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편집자가 아닌 독자로서 만났던 작가님의 책들, 어떤 느낌으로 남아있으신가요?
제가 처음 박지리 작가 작품을 본 거는 사계절문학상 응모작으로 먼저 접했었는데요.
네.
그때는 제목도 합체라는 제목도 사실은 되게 낯설고 박지리 본명을 안 쓰고 이리지라고, 그러니까 그게 알고 보면 박지리 이제 거꾸로 한 거긴 한데 뭔가 이상한 오락 게임 같은 그런 필명으로 와서 사실 신뢰가 안 가긴 했는데 이렇게 읽다가 보니까 이 작가 뭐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신선하고 재미있었거든요.
아, 네.
그렇게 첫 작품을 시작해서 맨홀이나 이제 양춘단 뒤로 뒤로 갈수록 한 작가가 썼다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다른 색깔을 갖고 있어서 이 작가 되게 놀랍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아, 네. 이제 본격적으로 박지리 작가의 작품과 한번 만나볼 시간인데요. 먼저 소개할 첫 작품은 바로 박 작가를 세상에 알린 합체라는 소설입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표지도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그런데 이 소설을 정말 많은 소설가가 추천했습니다. 그들이 남긴 추천사부터 만나보고 가시죠.
저는 추천사 중에서 작가의 이야기 속에 금세 빨려 들어간다. 왜? 재미있으니까. 라는 박상률 소설가의 추천사가 가장 마음에 드는데요. 그만큼 저도 재미있게 읽었고요. 사실 이 소설 합체는 난쟁이 아버지를 둔 탓에 엄청나게 키가 작은 고등학생 쌍둥이 형제 합과 채가 만들어가는 일종의 성장일기라고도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읽다 보면 외모 컴플렉스에 빠진 이들에게는 용기와 자신감을, 그리고 외모지상주의가 강한 우리 사회에는 한 방을 톡 하고 먹이는 듯한 느낌도 받게 되는데요. 실제 박지리 작가도 이 부분을 염두에 두셨을까요?
글쎄, 그거는 박지리 작가가 직접 말을 안 해서 잘 모르긴 하는데 2010년도에 그때 어느 한 대학생이 키 작으면 루저라고 그런 발언을 해서 되게 화제가 됐었는데 어쨌든 합체 같은 경우는 그런 루저들의 이야기이거든요. 그리고 박지리 작가가 난쏘공이랑 체게바라를 너무나 자연스럽게 끌어들어와서 체게바라가 말하는 혁명 자체를 뭐 키 작은 놈은 키가 커지고 뭐 잘생긴 놈은 못생겨지고 어쨌든 기존의 상식을 뒤엎는 것이 혁명이다라는 식으로 굉장히 쉽고 직관적으로 설명을 했는데 그런 것들이 독자들한테는 되게 독자들에게 잘 다가가지 않았을까 싶고요. 사실 외모는 지금 현재는 다들 이제 뭐 얼평 금지 이런 시대긴 하지만 특히나 청소년기에 자기 스스로 자기 얼굴이나 이제 외모에 대해서 한 번쯤은 누구나 다 고민을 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합체 같은 경우가 그런 것들을 되게 좀 긍정적으로 잘 잡아주고 거기서 합체의 아버지로 나오는 그 난쟁이 아버지가 그 좋은 공의 조건 이렇게 말을 하면서 각자 자기가 인생에서 자기한테 맞는 좋은 공을 찾길 바란다라는 것이 독자들한테 크게 다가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근데 읽다 보면 작가가 소설을 통해 전하고 싶어하는 메시지가 드러나는데요. 그중 하나는 바로 난쟁이 아버지가 합과 채에게 주는 말이죠. 아버지가 가지고 노는 공 말고 너희들의 공, 너희만의 진짜 공을 찾아라. 그런가 하면 소설 속에서 개도사로 등장하는 할아버지는 이런 말을 합니다.
누구 하나 제 모습에 만족하며 사는 사람은 없는 법이니라. 문제는 다른 사람이 널 어떻게 보느냐가 아니라 네가 너 자신을 어떻게 보느냐, 그게 아니더냐. 저는 이런 지점에서 이 소설이 청소년을 넘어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남들에게 휘둘리지 말고 자기 길을 가라는 메시지를 전한다고 생각했는데요. 편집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예, 저도 그 말에 동의하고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거에 이어서 얘기하면은 어쨌든 그 좋은 공의 조건에 대해서 이제 계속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쇠공이나 유리공처럼 너무 무겁거나 깨지기 쉬운 거는 안 되고, 또 내가 두 팔 안에 감당할 수 없는 공도 안 되고, 아니면 내가 잡았는데도 잡은 것조차도 모를 정도로 그렇게 가벼운 공도 안 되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각자 자신의 삶에서 뭐 돈이 많고 적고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내 삶에서 기준이 되는 게 뭔지를 스스로 찾으라는 이야기 같아요. 예.
사실 합체는 박지리 작가가 처음으로 쓴 소설이잖아요. 그런데도 너무 능수능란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치 소설 속 문장과 대사를 자기 마음대로 드리블하며 몰고 나가다가 마지막에 골까지 연결시키는 노련한 공격수를 연상하게 될 정도인데요. 무릎을 치게 만드는 상상력, 킥킥거리게 만드는 유머, 또 가슴으로 퍼져나가는 감동, 정말 그 전체를 어우르는 얼개까지 모든 게 완벽한데요. 그런데도 박지리 작가는 정작 소설가를 꿈꾼 적도 없고 본격적인 문학 수업을 받은 적도 없다고 들었는데요. 그렇다면 박지리 작가를 만든 힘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그러니까 대부분의 작가들이 문학 관련 전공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작가 교실이나 아니면 소설가들한테 어쨌든 그 수업을 받거나 이런 식으로 나름의 어쨌든 그런 수련을 통해서 등단하는데, 박지리 작가는 전혀 그런 쪽이 아니었고 이쪽하고 전혀 연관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그렇게 해서 뭔가 훈련받지 않고 자기 스스로 만들어낸 자신만의 그런 소설 작법이 남들과 다른 독특한 지점을 만들어줬다고 생각해요. 그게 어쨌든 박지리 작가의 큰 장점이고 개성인데, 아마 스스로는 그런 거를 좀 나름 좀 한계로 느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모두가 다 그런 점을 굉장히 높이 샀거든요, 주변에서는.
네네.
예. 그리고 만화를 되게 좋아해서, 예, 그래서 그런 상상력이 있지 않았을까 싶고, 합체 작가의 말에도 나오듯이 이제 모험이 부족한 시대에 아이들이 어쨌든 좀 더 모험을 즐길 수 있었으면 하는 것에서 재미있는 이야기를 쓰고 싶었고 이런 마음이 다 모여가지고 이런 작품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요? 저는 이 책에서 또 하나 인상적인 것을 찾으라고 하면 아까 잠시 이야기했지만 바로 책의 표지 같아요. 표지의 그림체가 저는 좀 익숙하게 느껴졌는데 알고 보니 최규석 작가가 표지 그림을 그렸더라고요. 습지 생태 보고서 그리고 드라마로 만들어지기도 한 작품 송곳의 작가시죠. 표지에 보면 체게바라가 그려진 티셔츠를 입고 있는 체와 체를 온몸으로 받쳐주는 합의 모습이 조금은 개구지게 그려져 있는데요. 이 표지를 최종 선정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때 당시 최규석 작가는 이제 막 떠오르는 신인, 그러니까 만화가였고 그때 대한민국 원주민으로 이제 한창 이렇게 뜨고 있었고 저희랑은 그 만화가 열전에서 울겐 좀 애매한이라는 만화를 작업하고 있었어요. 근데 박지리 작가가 만화 이제 이런 걸 좋아한다고 했고 이 합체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만화적인 요소도 되게 많고 특히나 청소년 아이들 중에서도 남자아이들은 사실 책을 거의 안 읽는데 이거는 남자아이들도 되게 재밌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최규석 작가한테 부탁해서 그렸는데 최규석 작가도 작품을 되게 좋게 읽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땠냐고 물어보니까 자기한테 표지 의뢰가 들어온 책이 사실 되게 많은데 거의 한 책이 없다. 그래서 자기가 표지를 그렸다는 거 자체가 이 작품이 정말 좋았다는 거다라고 좀 약간 거들먹거리면서 <laughs> 얘기를 했었어요. 예.
이쯤에서 이 책을 읽으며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문장을 읽어드릴까 해요. 바로 이 책 70페이지에 등장하고요. 난쟁이 아버지가 두 아들 합과 체에게 말하는 대사입니다. 그러나 합, 체야, 좋은 공이 가져야 할 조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이다. 바로 공의 탄력도란다. 탄력도? 그게 뭔데요? 아직 학교에서 거기까지는 안 배웠나 보구나. 공의 탄력도란 말이지. 땅에 떨어져도 다시 튀어오르는, 그러니까 실수로 잘못 쏜 공이 땅에 떨어지더라도 그대로 깨지지 않고 다시 튀어오를 수 있는 힘을 말한단다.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제 인생에서도 아무리 힘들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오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탄력도를 키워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혹시 우리 편집장님은 이 대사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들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이런 얘기를 여기서 지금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박지리 작가가 어쨌든 마지막으로 출간된 작품이 번외라는 작품인데 그 번외 맨 마지막 장면에 이제 배구공이 차도 위에 이제 위태롭게 이제 떨어져 있는 그 장면으로 끝나요. 그래서 그걸 보면은 약간 다시 합체랑 또 연결이 되면서 아, 이 공이 번외에서의 그 공은 탄력도를 잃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마음을 갖는데, 그래서 저는 꼭 번외를 다 읽으면 항상 마지막엔 다시 합체를 읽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합체를 통해서 읽어주셨던 것처럼 공의 탄력도, 인생의 탄력도를 찾는 균형감을 좀 사람들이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완벽하고 싶은 마음을 결코 따라가 두지 못한다는 게 우리가 처한 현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소설 속의 주인공 합체처럼 키가 작아서 그럴 수가 있고요. 또 누군가는 외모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럴 수가 있고, 또 누군가는 돈이 없어서, 또는 누군가를 의지할 사람이 없어서 그럴 수 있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그런 현실을 이겨내는 힘, 어쩌면 그 힘은 밖이 아닌 우리 안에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키 작은 쌍둥이 합과 채가 성장통을 이겨내고 하늘 높이 날아오른 것처럼요. 그런 의미에서 박지리 작가의 소설 합체 꼭 읽어보시고요. 마음 안의 탄력도를 높이셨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 소개할 박지리 작가의 작품, 단편 소설인데요. 바로 사계절 문학상 대상 수상 작가들의 소설집에 실린 표제작 세븐틴세븐틴입니다. 이 소설에는 점점 살이 쪄 엉망이 되어가는 소녀 나와 그 반대편에서 모범생으로 친구들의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는 반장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반장은 근육병에 걸리게 되고 학교마저 다닐 수 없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외모마저 아주 형편없이 변해버리죠. 한동안 반장을 칭송하던 친구들의 입에서는 이치라는 말까지 아주 거침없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소녀 나는 17살 생일을 축하받지 못한 사람의 인생은 평생 엉망이 될 수밖에 없다는 말을 되새기며 용기를 내 반장을 찾아가 생일을 축하해줍니다. 그리고 소녀 나 역시 이미 지나버린 17살 생일 축하를 받게 됩니다. 그를 통해 두 사람은 현재이거나 지났거나 모두 최고의 17살 생일을 보낼 수 있게 되는데요. 그 과정을 소설 속에서는 정말 잠시도 숨 돌릴 수 없게 아주 현실적이고 매력적으로 그려냅니다. 편집장님께서는 이 소설의 가장 큰 매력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거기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이제 같이 본 영화에서 나온 대사인데 아까 말씀하신 그 세븐틴 생일을 축하받지 못한 사람은 평생 엉망이 될 수밖에 없어. 이 말이 때로는 저주처럼 때로는 뭔가 간절한 바람처럼 계속 되풀이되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주인공 소녀 나는 자신은 굉장히 학대하지만 자신이 좋아하는 반장한테는 너무나 최고의 모습으로 다가가고 싶은데 뭐 버스 유리창이나 이런 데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면 너무 이제 끔찍해서 좌절을 하는데요. 그런 것들이 자신은 굉장히 학대하지만 누군가한테는 굉장한 애정을 쏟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 같은 게 너무 잘 드러나서 좋았습니다. 예.
아, 네. 저는 이 소설을 읽다 보니 이런 생각도 들게 됐는데요. 어쩌면 아프기 전에 인기 있는 반장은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그런 이상적인 존재라고 생각을 하고 또 폭식증에 걸려 거구가 되어가는 소녀 나의 모습은 가장 피하고 싶은 존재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반장이 병에 걸린 후에 정말 공교롭게도 두 사람은 서로의 생일 축하라는 행위를 통해 다시 빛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데요. 그런 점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운명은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고 또 그것이 결코 마지막이 아니라는 희망을 전해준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쩌면 이런 부분이 작가가 청소년들에게 보내는 어떤 응원의 메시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편집장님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박지리 작가가 뭐 청소년 소설도 쓰고 일반 소설도 쓰고 여러 작품을 썼지만 항상 어쨌든 청소년기 특히나 이제 17살에 이제 꽂혀 있었던 거는 여러 작품에서 나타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나왔을 때가 세월호 참사 생기고 그 다음에여가지고 특히나 더 이제 그 청소년에 대한 그런 마음이 더 간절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의 39페이지에는 박지리 작가가 적어둔 글이 나옵니다. 특히 청소년들에게 이 부분을 읽어봤으면 하는 생각이 드는 글인데요.
두 개의 다른 물질이 충돌하면 둘 다 부서지거나 한쪽이 다른 쪽을 일방적으로 흡수하던가 아니면 서로가 서로를 빛내주던가 하는 작용이 발생할 텐데, 아직 세븐틴이니까 서로가 서로를 빛내줄 수 있는 가능성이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쓴 이야기이다. 더불어 한참 전에 세븐틴을 지난 사람들도 여전히 마음속 어느 부분은 세븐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 혹은 바람으로. 왠지 이 부분을 읽으며 세븐틴, 저의 17살도 돌아보게 되는데요. 그러고 보면 여전히 제게도 17살의 어느 부분은 그대로 남아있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아마도 편집자님은 누구보다 먼저 이 부분을 보셨을 것 같은데 혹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뭐 다들 그럴 테지만 어쨌든 우리 삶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나이가 청소년 시기인데 그 시기에 나만 혼자 슬프고 괴로운 것도 아니듯이 또 나 혼자만 너무 잘나고 행복해서도 이게 이렇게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네.
그래서
네네.
박지리 작가가 작품에서도 뭔가 아주 작은 별 하나가 뭐 오염된 내 몸속에 들어와서 이게 뭐 이렇게 정화시킨다 약간 그런 식으로 표현한 게 있는데 모두의 마음속에 그런 작은 별 하나가 잘 찾아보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네. 박지리 작가가 남겨놓은 이 소설의 마지막 부분을 빌려 설명을 해본다면 이 소설 세븐틴 세븐틴은 겉으로는 아닌 척해도 속으로는 여전히 다정한 위로를 받길 원하는 우리 모두를 위한 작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사계절의 김태희 편집팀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4부작으로 꾸며질 김자윤의 바이올린북 특집 박지리 작가를 말한다. 다음 시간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끝으로 제가 박지리 작가의 소설 합체와 세븐틴 세븐틴을 읽으며 고른 음악, 바로 BTS의 신곡 ON인데요. 이런 노랫말이 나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언제나 우린 그랬듯이. 설령 내 무릎이 땅에 닿을지언정 파묻히지 않는 이상 그저 그런 해프닝쯤 될 거란 걸. 노랫말이 키 작은 쌍둥이 합과 체, 그리고 근육병에 걸린 반장과 또 폭식을 일삼는 소녀 나의 마음이 바로 이런 마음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무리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그런 마음이 전해지기를 바라며 연주해드릴게요.